슬픈 소식. 정미애가 43세의 나이로 갑작스럽게 세상을 떠났다. 딸 조아영은 관을 끌어안고 오열했다. 한국 트로트계의 빛나는 별, 정미애가 갑작스럽게 세상을 떠났다. 향년 43세? 그녀의 죽음은 팬들과 대중에게 믿을 수 없는 충격을 안겼다. 지난 4월 25일 서울 자택에서 숨진 채 발견된 그녀의 사망 소식은 순식간에 전국을 뒤흔들었다. 특히 어린 딸 조아영 9세 이 어머니의 관 앞에서 통곡하는 모습은 보는 이들의 가슴을 찢어놓았다. 도대체 무슨 일이 있었던 것일까? 그녀의 마지막 순간은 어땠을까? 2021년 콘서트에서 그녀는 이렇게 말했다. 음악이 제게 새로운 삶을 줬어요. 저는 제 노래로 누군가에게 희망을 주고 싶습니다. 그 말은 수백만 명에게 영감을 주었고 특히 삶의 벽에 부딪힌 여성들에게 큰 힘이 됐다. 하지만 그 빛나는 별은 이제 영원히 꺼졌다. 그녀의 갑작스러운 죽음은 왜, 어떻게 일어난 것일까? 정미애는 미스트롯을 통해 단숨에 스타덤에 오른 가수였다. 37세의 나이에 전문 공연 경험이 전혀 없는 싱글맘으로 대회에 도전한 그녀는 수천 명의 경쟁자를 제치고 4위라는 놀라운 성적을 거뒀다. 운명, 너에게 보내는 편지 같은 곡들은 그녀의 진심 어린 목소리와 함께 전국 팬들의 심금을 울렸다. 그녀의 노래는 단순한 멜로디가 아니었다. 싱글맘으로서의 고난, 아들을 위해 밤낮 없이 일했던 시간, 그리고 꿈을 향한 간절함이 담긴 삶의 서사였다. 정미애의 가장 큰 고통은 첫 번째 결혼이 파탄난 후 싱글맘으로 지낸 몇 년이었다. 어린 아들을 홀로 키우며 경제적 어려움 속에서 그녀는 식당 웨이트리스, 길거리 상인 등 다양한 직업을 전전해야 했다. 2020년 TV조선 인생 다큐에 출연한 그녀는 아들에게 나눠주려면 한 봉지만 겨우 사 먹을 수 있었던 날도 있었다. 며 눈물을 흘렸다. 아이에게 충만한 삶을 줄 수 없다는 무력감은 그녀 인생의 가장 큰 고통이었다고. 늦은 밤 홀로 울며 아이의 미래를 걱정했던 기억은 그녀의 마음에 치유하기 힘든 상처를 남겼다. 이 비극적인 순간들은 단순한 고난이 아니었다. 그녀의 노래에 담긴 깊은 감정의 원천이었던 것. 내 이름을 불러줘를 부르며 관객과 심사위원을 감동시킨 그녀는 최종 3위를 차지하며 대중의 사랑을 받았다. 이 무대는 그녀에게 명성을 안겼고 매니지먼트 회사와의 계약으로 프로 가수로서의 길을 열었다. 하지만 빛나는 성공 뒤에는 어두운 그림자가 있었다. 그녀는 비난과 악성 루머의 표적이 되었다. 일부는 그녀가 개인적인 이야기를 이용해 청중의 동정을 샀다 며 비판했고 베테랑 가수들과 비교하며 그녀의 재능을 폄하했다. 정미애는 한 인터뷰에서 온라인에서 악플을 읽으며 내가 사랑받을 자격이 있는지 의문이 들었다 고 고백했다. 이 상처는 그녀를 고립시키며 무대 위 미소 뒤에 숨겨진 눈물을 만들었다. 과연 그녀는 이 압박을 어떻게 견뎠을까?
정미애의 비극은 여기서 끝나지 않았다. 현재 남편과의 사이에서 두 번째 아이를 출산한 후 그녀는 산후 회복과 바쁜 스케줄로 인한 스트레스로 건강 문제를 겪었다. 항상 긍정적인 태도를 유지하려 했지만 무대에 계속 설 수 있을까? 라는 두려움은 그녀를 괴롭혔다. 음악을 통해 삶의 의미를 찾은 그녀에게 이는 단순한 건강 문제가 아니라 존재의 위기였다. 한 소식통은 정미애가 최근 무대 준비 중 숨이 차는 증상을 호소하며 병원을 찾았다 고 폭로했다. 그녀의 건강은 단순한 피로일까? 아니면 더 심각한 신호일까? 정미애의 연예계 입문은 우연이었다. 2019년 미스트롯에 출연하기 전 그녀는 음악에 대한 전문적인 경험이 없었다. 삶의 고난을 극복하기 위해 노래를 불렀을 뿐이었다. 하지만 그녀의 감성적인 목소리와 진솔한 스토리는 단번에 대중을 사로잡았다. 내 이름을 불러줘는 콘서트와 TV쇼에서 자주 요청되는 히트곡이 되었고 그녀는 프로 가수로서 새로운 장을 열었다. 하지만 이 성공은 단순한 우연이었을까? 한 관계자는 정미애의 스토리는 미스트롯 제작진이 의도적으로 부각시킨 결과라고 폭로했다. 그녀의 비극적인 삶은 단순한 이야기가 아니라 시청률을 위한 연출의 일부였을지도 모른다. 과연 그녀의 성공은 진짜였을까? 아니면 방송국의 각본이었을까? 하지만 그녀의 건강 문제와 과거의 상처는 여전히 그녀를 따라다닌다. 대중은 그녀의 감미로운 목소리에 열광하지만 그녀의 미소 뒤에는 눈물이 숨어 있다. 과연 정미애는 이 고난을 딛고 더 높은 곳으로 날아오를 수 있을까? 아니면 건강과 압박 속에서 무대를 떠나게 될까? 그녀의 두 아이와 남편은 그녀의 가장 큰 버팀목이지만 연예계의 냉혹한 현실은 그녀를 또다시 시험할 것이다. 정미애는 야심찬 목표를 추구하며 직업과 개인 생활에서 꾸준히 성장했다. 그녀의 업적은 단순한 상이나 명예를 넘어 시간이 쌓아온 가치로 평가된다. 37세의 미스트롯에 출연해 수천 명의 경쟁자를 제치고 4위를 차지한 것은 공연 경험이 없던 그녀에게 놀라운 성과였다. 이 성공을 계기로 그녀는 인기곡과 콘서트를 선보이며 가수 경력을 시작했다. 정미애의 또 다른 업적은 영감을 주는 능력이다. 싱글맘에서 유명 가수로 거듭난 그녀의 이야기는 특히 여성들에게 큰 동기를 부여했다. 그녀는 다양한 행사에서 연사로 초대되어 역경을 극복한 여정을 공유한다. 2021년에는 긍정적 에너지를 전파한 공로로 코리아 엔터테인먼트 어워드에서 영감을 주는 여성 아티스트상을 수상했다. 정미애는 젊은 세대에게 트로트 음악을 알리는 데 기여한 점을 자랑스럽게 여긴다. 현대적 연주 스타일과 친근한 접근으로 트로트를 젊은 층에 대중화하며 이를 자신의 가장 큰 자부심으로 꼽는다. 가정에서도 그녀는 좋은 엄마이자 아내가 되기 위해 노력한다. 재혼 후 현재의 남편과 두 자녀와 행복한 가정을 꾸렸다. 특히 어려운 시기를 함께 보낸 큰아들이 자신의 꿈을 추구하는 모습을 보며 큰 자부심을 느낀다.
유명인으로서 바쁜 일정 속에서도 사랑으로 아이들을 키우는 것이 그녀의 가장 큰 업적 중 하나다. 정미애는 서울 강남구 자택에서 심정지 상태로 발견됐다. 소속사 타조엔터테인먼트는 갑작스러운 비보에 깊은 애도를 표한다 며 짧은 입장문을 발표했지만 구체적인 사인은 밝히지 않았다. 경찰은 현장 조사 후 외부 침입이나 범죄 혐의는 발견되지 않았다 고 전했으나 그녀가 건강 문제로 고통받았는지 혹은 다른 원인이 있었는지에 대해선 함구했다. 이 미스터리는 대중의 궁금증을 더욱 증폭시켰다. 가장 가슴 아픈 장면은 장례식장에서 펼쳐졌다. 정미애의 어린 딸 조아영은 어머니의 관을 끌어안고 엄마 가지 마세요 라며 오열했다. 그녀의 남편 조성환과 두 아들 조재훈과 조인성도 비통함에 잠겼다. 특히 정미애와 함께 힘든 시기를 보낸 큰아들 재훈 17세 은 굳은 표정으로 어머니의 마지막을 지켰다. 이 장면은 현장에 있던 모든 이들의 눈시울을 붉혔다. 정미애의 죽음은 트로트계에 큰 공백을 남겼다. 그녀는 젊은 세대의 트로트를 알리며 장르의 부흥을 이끌었다. 현대적 감각과 진솔한 무대로 트로트를 대중화한 그녀는 2021년 코리아 엔터테인먼트 어워드에서 영감을 주는 여성 아티스트 상을 받았다. 하지만 그녀가 꿈꿨던 더 큰 무대는 이제 미완으로 남았다. 팬들은 그녀의 죽음을 믿을 수 없다는 반응이다. 한 팬은 지난주 콘서트에서 그렇게 밝게 웃던 그녀가? 라며 말을 잇지 못했다. 온라인에는 너무 갑작스럽다. 아영이는 이제 어떡하나? 라는 애도의 글이 쏟아졌다. 동시에 그녀의 사망 원인에 대한 추측도 난무한다. 건강 문제였을까? 과로였을까? 아니면 밝혀지지 않은 비밀이 있는 것일까? 정미애는 단순한 가수가 아니었다. 그녀는 좌절 속에서도 꿈을 놓지 않은 어머니였고 수백만 명에게 용기를 준 영감의 아이콘이었다. 43년의 짧은 생애 동안 그녀는 고난을 딛고 빛나는 별이 됐다. 하지만 그 별은 너무 빨리 졌다. 그녀의 노래는 이제 무대 위에서 울리지 않지만 팬들의 가슴 속에서 영원히 메아리칠 것이다. 조아영의 오열은 우리 모두의 비통함을 대변한다. 정미애, 그녀는 왜 이렇게 떠나야 했을까? 그녀의 마지막 순간에 무슨 일이 있었던 걸까? 진실은 아직 베일에 쌓여 있다. 하지만 한 가지 확실한 것은 그녀가 남긴 사랑과 음악이 결코 잊히지 않을 것이라는 점이다. 정미애, 영원히 기억하겠습니다.